화이트 컬러 셋업으로 입은 제 모습 같이 채, 체크해 주시면서 사이즈도 모두 one size니까 편안하게 가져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영님, 윤진님, 연정님, 윤희님 많이들 좀 들어오셨는데 아, 화이트 휴가룩으로 딱이네요 라고 해주셨는데 제가 이렇게 입고 오자마자 정말 강릉 해변으로 좀 달려가야 될 것 같다는 칭찬들을 좀 들었어요.
네. 아. 맞아요.
사실 레이스라는 소재라고 하면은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왠지 좀 포멀한 자리, 결혼식장에만 들어갈 결혼식장 하객룩으로 좀 입을 만한 그런 고급스러운 소재에 지금 저희 블랙도 그렇고 화이트도 그렇고 사이드에 트랙 배색 라인이 들어갑니다.
음. 어.
그래서 레이스와 이 트랙 라인의 조합 자체도 좀 유니크해서 좀 눈여겨보실 만한데 사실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는 이 트랙 팬츠, 트랙 스타일, 트랙 팬츠들의 좀 다양한 변신을 지켜보는 재미가 있었어요.
네.
맞아요.
네.
어, 옛날엔 이렇게 뭐 회색깔 트레이닝에 뭔가 좀 늘어지고 무릎 다 튀어나온 그런 트레이닝이 아니라 이제는 조금 달라져서 막 리본도 트랙으로 같이 붙여져서
음.
그리고 레이스도
나오고 트랙
그쵸, 그쵸. 음.
달려있고.
라인이 레이스였던 것까지는 제가 봤거든요.
음.
근데 아예 베이스가 레이스에다가 트랙이 들어간 건 처음인지라 완전 언밸런스한
어, 맞아요.
음.
조합, 트레이닝 팬츠 셋업에 레이스 소재를 썼다는 것만으로도 좀 유니크하실 거라서 평소에 나는 어, 추리닝은 나의 격조랑 좀 맞지 않아.
네. 음. 아, 맞
난 저런 너무 흐트러지는 모습은 내 추구미와 다르다 하셨던 분들도 오늘 딘트가 제안하는 이 트랙 셋업, 레이스의 트랙의 조합으로 만나보신다면 나의 무드를 지키면서 이런 이지한 무드도 같이 연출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네, 그러면서도 라인감 자체가 진짜 시원하고 좀
음.
음.
트렌디하면서 캐주얼하게 빠졌잖아요.
네.
사실 아직 여름옷 저번 방송에서도 여름옷 그만 사야지 했는데 마지막이라고
마지막이라고.
아.
하셨는데 오늘까지가 딱 마지막입니다.
<laughs> 왜냐면 사실 이 레이스 바지 아, 도전해볼까 윤진님의 댓글이 진짜 맞는 게, 윤진님 혹시 로그인 되시면 저희 커피 쿠폰 쏠게요.
네. 음.
로그인하고 댓글 하나 남겨주시고, 레이스 팬츠가 어, 한 삼 년 전부터 어느 시상식에서 여성 배우분들이 레이스 팬츠로 시상식에 이제 등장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레이스인데 약간 시스루인 거야.
음. 네.
그래서
맞아요.
아.
다리 라인 딱 노출됐던, 그래서 저도 기억나요. 그 어떤 여, 이청아님이었나 여배우님의 그 시스루 팬츠를 보고 딘트에서 비슷한 제품을 하나 따라 샀었어요. 그거 샀었을 때 와, 저 그거 입고 어디 가시게요? 막 이랬거든요. 삼 년 전만 해도.
삼 년 전만 해도.
근데 지금은 어, 이제는 레이스의 요런 시스루가 어, 이제는 나도 좀 도전을 해봐야 되나?
네. 음.
약간 이게 뭔가 격식을 차리고 레드카펫에 올라갈 것만 같은 그런 격조 있는 무드뿐만 아니라 트랙 라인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캐주얼하고 굉장히 힘을 뺀 듯한 느낌인데 멋은 다
음. 네. 음. 음. 네.
너무 좋죠.
챙겼거든요. 그래서 좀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평소에 이런 애슬레저 룩을 즐겨 입는 스타일은 아닌데 또 올해 트렌드가 이런 엘- 애슬레저 감성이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면서도 유니크 중에 유니크인 레이스 소재와 이런 트랙 스타일이 이제 잘 믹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링으로도 또 감각적인 코디를 완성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레이스 원단 자체가
음.
음.
비침이 있는 원단인데 이게 안쪽으로 안감을 덧대었어요.
음.
상의는 전체적으로 앞면과 뒷면, 사이드까지 모두 안감이 들어가 있어서 비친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고 팬츠, 팬츠는 약 허벅지 중간 부분까지 안감이 들어가 있거든요.
음.
어, 근데 이게 너무 멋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중간까지.
어.
전체 안감이 다 있어서 다리를 다 가렸다면 이렇게 좀 시원하고 해변가에도 어울리, 레이스라는 소재가 어떻게 해변가 모래사장에 어울릴
네.
어, 그쵸, 그쵸.
수가 있겠냐고요. 근데 이게 시스루기 때문에 내 스킨 톤이 살짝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레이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어, 되게 세련되고 엘레강스한 트랙 셋업을 입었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오.
사실 이게 지금 안쪽에 제가 자켓을 입긴 했습니다만 sleeveless잖아요.
음.
Sleeveless의 와이드 팬츠, 레이스 소재로 요렇게만 만들어냈어도 되게 와 신선하다 했을 건데 거기에 요렇게 끈 라인이라든지 그리고, 어, 나시 부분에도 사이드에 트랙이 들어가고 여기도 이렇게 트랙이 들어갑니다.
아. 어. 음.
White and black으로, black and white로 배색 포인트로 들어가다 보니까 확실히 캐주얼한 느낌이 있으면서도 뭔가 이 와이드 팬츠와 레이스 소재에서 오는 고급스러움과 멋짐도 같이 들어가 있는 라인이라서 평상시에 너무 무너져 보였던,
음. 네.
맞아요.
너무 어머 어떻게 뭐 저렇게 뭐 안 씻었나 요 그런 느낌의 추리닝복이 아니라
음. <laughs>
이거는 약간 꾸안꾸 추리닝.
의도적으로.
이거는 이 옷을 입기 위해 일부러 조금 머리를 헝클어트려야 되는, 이 옷을 위해서 좀 무드를 이렇게 바꾸셔야 할 정도로 하나의 패션이고 하나의 스타일링이 되겠습니다. 오십 대인데도 도전해도 될까요?
아,
우리 장위원님께 시원한 커피 쿠폰 쏘겠습니다.
음.
일단 쏘고 시작하나요?
네.
써야 됩니다.
<laughs>
왜냐하면 저는 이 옷을, 어, 삼십 대, 그러니까 이십 대잖아요. 우리 지영 엠디님.
네.
머리 입어도 예쁜 나이예요. 진짜 머리 입어도
음.
어, 맞아요.
예쁘고 이제 나이가 올라가면서 어, 나, 나도 도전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저도 든단 말이죠. 삼십 대니까. 어, 커피 쿠폰 일단 쏠게요. 어, 위안님께 시원한 커피 쿠폰 드리면서 이 착장은 저희가 판매를 좀 하면서 리뷰를 쫙 봤더니 오십 대인 고객님들에게 반응이 가장 좋았다라는
네. 음.
만족도가 가장 높았어요.
게 어, 왜냐하면 나도, 나도 이런 걸 입을 수 있구나, 나도 도전할 수 있구나 해서 굉장히 기뻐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음. 음.
그런데 그 가능한 게 그냥 트랙이 아니라 레이스가 주는 엘레강스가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나의 무드, 평상시에 나의 추구미, 나의 격조를 떨어뜨리지 않는 선에서 패션으로 이거를 승화시켰다 보니까 확실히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위원님께 오십 대인데도 꼭 도전해보시라고 그런 의미에서 시원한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시고요.
음.
네.
경혜님께서 이거 기다리다 어제 받았는데 엄청 편하고 예뻐요 해줘서
음.
음.
오.
진짜 실제 후기거든요.
진짜 예뻐요.
<gasps> 네.
그리고 오늘 또 저희 또 엠디팀에게도 감사한 일이 <laughs> 저희가 구매인증 선물을 매번 다른 걸 드리려고 노력하지만 드리다 보면 좀 중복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음.
근데 이 오늘의 무드가 너무나도 예뻐요. 음.
네.
<laughs> 이걸 좀 보여드릴까요?
<laughs>
어, 오늘 구매 인증으로 드리는 선글라스입니다. 일반적인 예전에 쓰셨던 선글라스랑 어, 요즘 친구들은 대리 아, 알이 작아진 걸 쓴다 하고 느끼셨을 텐데 딱 요즘에 유행하는 butterfly shape입니다. 우리 나비 모양을 생각하시면은 이렇게 위쪽으로 날개가 치솟아 올라 있는 라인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요렇게 사-, 착용을 해주셨을 때, 어, 약간 뭐 가수 이찬형님 이런 특이한 분들 아니고선 <laughs> 도전을 안 하던 그런 시대가 아니라 이제는 둥그란 얼굴을 너무 가리는 선글라스를 쓰면은 어, 조금 옛날 사람 같아 보일 수가 있어서 하나쯤 준비해 두시는 게 좋거든요.
오.
저희가 판매도 하는 제품이라서 구매도 추천을 드리고 오늘은 꼭 구매 인증 남기셔서 받아가 보시길 바라면서, 저는 가장 좋았던 게 이런 butterfly shape는 착용하면 얼굴이 좀 커 보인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얘는 광대 커버까지 되는, 동양인 얼굴 쉐입까지 커버가 되는 라인으로 어, 라인 자체가 잘 나왔다라는 점에서 오늘은 꼭 좀 당첨돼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첫 번째 착장과도 너무나도 잘 어울리고 그냥 요렇게만 입으신 것보다 선글라스 하나 착용해 주시거나 이렇게
네.
쓱 무심하게.
딱 어, 꽂아만 주셔도 스타일링이 또 한층 업그레이드가 되니까 오늘은 추천드리고 위아래 십이만 일천 원대입니다.
음.
가격이 너무 좋고 저희 요거 컬러별로 좀 보여드릴 텐데 블랙은 블랙에다가 요 트랙이 화이트로 배색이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돼요.
네. 음.
그래서 black and black 혹은 블랙 단품만 사셔서 내가 가지고 있는 팬츠에다가 벨트를 살짝 넣어서 조합을 했어요.
오.
사실 이 팬츠는 우리 되게 클래식하고 엘레강스한 평상시에 DINT 무드에서 나오는 팬츠인데
맞아요.
네.
벨트만 요렇게 감성을 좀 넣어서 착용해줬더니 요런 트랙 sleeveless랑도 어울린다라는 것도 봐주시면 좋겠고, 화이트 화이트도 보시는데 요거는 팬츠 단품만으로도 활용하실 수도 있고 요거 sleeveless 단품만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고, 또 우리 멋쟁이 고객님들은 위아래 컬러를 믹스 매치해서도 사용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쵸.
왜냐하면 화이트에 어차피 블랙 띠가 배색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에 바지는 블랙으로, 왠지 바지는 오늘같이 비 오는 날에 흰색이면 좀 베릴까봐 못 입게 되잖아요.
네. 음. 네.
그럴 경우 위아래 컬러를 믹스 매치하셔도 오늘 티피 적용이 되니까 같이 가져가 보시길
음.
네, 메리킨님께서는 오히려 반바지
추천드릴게요.
어.
입기 민망한 여행지에서 이 레이스 팬츠 더욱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해주셨는데 이게 또 반바지의 무드와 시원함은 가지고 있는데 레이스로 전체적으로 감싸주다 보니까 그 부담감을
어, 맞아요. 음.
네.
덜어드렸거든요.
아, 정말 놀러 가고 싶다.
어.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좀
어.
음.
젊은 분들보다는 좀 나이대가 있는 약간 이제 고혹적인 미를 가지고 계신
네.
젊은
나이들.
음.
친구들은 그냥 비키니 입으시면 돼요.
음.
맞아요.
비키니 못 입는
<laughs>
편안하게
우리가 가릴 건 가리면서, 가릴 건 가리면서 나름 이 시스루가 주는 나 노출했어의 느낌은 살짝 주면서, 근데
했는데 예쁘다.
네.
sleeveless라서 민망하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음.
저희 오늘 제가 같이 보여드릴 요 자켓 좀 추천을 드리면 팔만 원대 자켓이거든요.
음. 너무 찰떡이에요. 어.
요렇게만 착용해 주셔도 느낌이 그 군살 커버 싹 되면서 black and white다 보니까 잘 어우러져서 sleeveless라고 도전 못하실 것도 아니고 자켓 활용하시면 되고, 팬츠도 시스루인데 이것 때문에 멋이 사는 거니까 어, 오늘은 한번 좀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아까 정수정님께서 요거, 어, sleeveless가 살짝 부담스러우셔서 뷔스티에처럼 활용해도 좋을까요?
아, 음.
라고 질문 주셨었는데 저는 요 안에다가 그냥 화이트 반팔티 같이 레이어드해도 진짜 잘 입어보실 것 같아요.
오. 오.
네.
왜냐면은 블랙도 그렇고 화이트도 그렇고 black and white로 배색이 들어가 있다, 있다 보니까 레이어 하기가 좋아요.
어. 음. 음.
그래서 튀지 않고 화이트 컬러를 입었을 때 이 블랙 레이스도 위쪽이 끈이 지금 화이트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 튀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티셔츠를 입으셔서 레이어드 하셔도 되고, 자켓 하나 이렇게 걸쳐주신다면은 또 멋스러울 것 같고, 여름철에 뭐 그런 거
맞아요.
네.
있잖아요. 직장에서 같이 어디 이렇게 놀러 가거나 할 때
음.
워크숍 갈 때
내가 평상시에 너무 우리 또 딘트의 대표님처럼 이렇게 딘트의 착장으로 다니셨어도 워크샵만큼은 놀 때 놀 줄 아는 대표님의 무드를 좀 내고 싶다 하실 때는 이런 착장입니다.
음.
무심한, 어, 너무 멋있다.
어.
생각났어요 지금.
아니, 바,
네.
<gasps>
놀러 가는데 하이힐 신고 H라인 스커트 입고 오는 대표 놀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저분은 가시겠지, 오늘 자고 가는 건 아니겠지, 막 너무 함께하고 싶지 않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상상이 돼요. 어. 어.
그쵸, 그쵸.
근데 그렇게 일 잘하고 까칠했던 대표님이 오늘은 바캉스, 바캉스 가는 날이니까, 오늘 워크샵 가는 날이니까 요런 착장으로 갑자기 와서 얘들아 잘 놀아보자 라고 한다면, 어머, 저 대표님은 역시 일도 잘하는 사람이 놀 줄도 잘 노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만한 착장이라서 어, 오십 대, 사십 대 나이 상관없이 꼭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속마음 나왔어. 네. 음. 어. 센스. 네.
네, 수정님께서 레이스 패턴 가까이서 보고 싶어요 라고
네.
오,
해주셔가지고 가까이 가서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좋습니다. 어, 아이보리 컬러 먼저 보여드릴게요. 화이트입니다. 순백의 화이트 컬러이고, 이게 좋았던 게 안감이 딱 붙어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뜨여져 있거든요. 안감이랑 뜨여져 있어서 움직일 때마다 요 입체적으로 실루엣이 보일 수 있다는 점이 더 조, 좋았고, 밑단이 이렇게 레이스의 포인트를 살려서 제작이 들어갔어요. 어, sleeveless도 그렇고 팬츠도 밑단이 동일하게 이렇게 펀칭 가위로 자른 듯한 디테일이 사라져 있어서 너무나도 좋고요. sleeveless 이렇게 안 꽂으시면, 선글라스 안 꽂으시면 round neck인 거 확인해 주시면서 오늘 구매 인증 선물로 받아가 보실 수 있는 선글라스까지 같이 봐주시고, 팬츠도 이렇게 밴딩에다가 스트랩이 있는 one size 팬츠가 되겠습니다. 위아래 모두 one size, 자켓까지 걸쳐주시면 부담 없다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블랙은 일단 제가 상의만 착용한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블랙은 조금 더 캐주얼하면서 데일리하게 좀 하실 수 있는 게 약간 이 레이스가 너무 약간 돋보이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냥 좀 집에 가지고 계신 그냥 블랙 슬랙스에다가 벨트 포인트 주셔가지고 약간 주말에 편안하게
음.
음.
잠깐 마실 나갈 때 이런 룩처럼 입어주셔도 되고, 헤라님은 또 아예 셋업으로 입어주셨거든요.
네. 약간의 섹시함이 좀 더 돋보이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gasps> 맞아요.
왜냐면 살, 살 컬러가 조금 더 대비돼서 보이기 때문에 이런 느낌들 같이 가져가 보시면 어, 좀 더 예쁘게 입어보실 수 있겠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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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라님과 저와 동일한 one size를 착용하고 있고 팬츠 기장이 백칠 센티미터예요.
음.
그래서 키가 조금 작다고 아, 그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어차피 밴드라서 위쪽으로 좀 올려주시면 되니까 걱정 마시고, 안감의 기장이 화이트나 블랙이나 똑같은데도 화이트는 스킨 톤과 이 레이스 원단의 컬러감의 배색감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지만 블랙의 스킨 컬러는 조금 더 대비가 되기 때문에 은은한 섹시한 포인트를 원한다 하시면 블랙으로 가시고, 어, 레이스로 트랙 무드 내는 김에 그냥 나는 조금 이렇게 좀 더 캐주얼하게 이지하게, 그러나 레이스가 주는 엘레강스를 가져가겠다 하시면 화이트 선택해보시면 좋겠고, 아까 추천해주신 대로 위아래 다른 컬러로 구매해보겠다는 블루걸님처럼 위아래 컬러를 믹스 매치하셔도 예쁜 옷이 되겠습니다.
네.
어, 우리 블랙 컬러를 어, 키가 작아서 안 어울릴까봐 넣어놨던 우리 영별님, 혹시 키가 어느 정도이신지 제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음. 네.
우리 엠디님이 백육십사 센티미터이고, 그래서 만약에 요 sleeveless만 활용하고 내 기장에 맞는 다른 팬츠를 활용하셔도 될 것 같은 게,
백육십사입니다.
네.
위아래 같이 입었을 때는 요 트랙이 전체로 이어지면서 조금 더 이 트레이닝의 무드가 좀 나거든요. 트랙이 위아래로 연결이 되다 보니까. 그런데 위만 입고 밑에는 이제 잘리고 다른 팬츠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뭔가 되게 어, 그냥 하나 상의의 한 벌
음.
오, 맞아요.
같아요. 어, 위아래 트레이닝복 중에 위, 위에 것만 입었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되게 멋스러운 sleeveless 제품 같아서 출근룩이라든지 그냥 도심 속에서도 어울리는 착장, 위아래 같이 입어주시면 양양이라든지 뭔가 서핑을 하러 갈 것 같은 건강미 넘치는 여성들의 느낌도 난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요.
음. 네. 음. 음. 아.
백오십팔이시래요. 지금 요 기장이 백칠 센티미터니까 밑에가 살짝 끌리시기는 하겠네요.
음. 네. 음.
아니시면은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뭐 이게 수선하기가 좀 그럴 때는 그냥 한 바퀴 이렇게 접어서 입기도 하거든요.
안쪽으로 접기. 오, 이런 디테일은 이런 포인트
안쪽으로.
네.
있네요.
이런 거가 또 알려드리니까 요거 한번
<laughs> 이런 것까지.
네.
접으시면은 우리 어렸을 때 교복 치마 너무 길면은 부끄러워가지고 막 아,
살짝 요렇게 접어서
모두 다
했잖아요.
위로 쭉
그랬잖아요.
어.
<laughs>
올리잖아요. 네.
이렇게 한번 접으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고, 어, 우리 영주님께서 지영님은 바지 기장이
음.
아, 어, 아니에요.
아,
제가 또 이렇게 배-, 팬츠를 다 입어도 되는데 또
음.
음, 그쵸?
그러면 재미가 없잖아요. <laughs> 저희 딘트를 보시는 고객님들은 다른 스타일링으로 해서 보여드리는 것도 좋아하시기 때문에 저는 좀 그냥 제가 평상시에 입는 스타일링처럼 와이드한 팬츠 하나 입고 벨트 포인트 준 다음에 이렇게 백, 숄더백 같은 거 하나
네. 음. 네.
어.
매봤습니다.
네, 아이님, 어, 팬츠 기장 수선 요건 좀 추천을 못 드릴 게 밑단이 좀 포인트거든요.
저는 음. 음.
그러니까 자르면 자를 수는 있는데 요걸 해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다시 한번 허리가 밴드니까 여기를 안쪽으로 마셔서 올려라.
네. 음.
요게 나으실 것 같아요. 충분히 올라가거든요.
어, 이게 되게
이 부분을 자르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그 단이 너무 높아서, 예.
자를 순 있는데, 자를 수 있는데 단이 되게 높아서 진짜
네.
그죠?
잘하시는 <laughs> 수선집 가서 티
근데 만약에
맞아요.
안 나게 해주세요.
진짜 딱 그 정도 단 높이로 잘라도 된다고 하면 내가 가위로 잘라도 되는 거긴
어. 한
어, 맞아요.
해요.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맞아요.
<laughs> 내가 잘라도 되는데 그러면 이거는 백오십 초반이신 분들께, 왜냐면 단이 한 단이 사라지는 거예요.
아, 참.
레이스 한 단이.
한 단 이상이에요. 이게 지금 두 단 정도 돼요.
네, 맞아요.
사, 세 단 정도 되는데 <laughs> 아무튼 참 좋은 게 게릿딘트는 내 진짜 친한 절친보다 내 고민을 이렇게나
네. 음.
<laughs> 우리가 진지하게.
이거를 다 잘랐을 땐
어, 어디를
아.
어쩔까, 접어 입었을 땐 어떨까까지 우리가 같이 고민을 해드리는 이
자르면 좋을까 하는 느낌으로.
마, 맞아요.
순간이 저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쇼핑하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희한테 많이 질문 주시고, 오늘은 거의 반년 만에 찾아온 딘트의 유니크 데이입니다.
네.
딘트의 평상시에 클래식하고 엘레강스하고 feminine했던 무드뿐만 아니라 약간 보이시하면서도 캐주얼한 라인, 그러나 딘트만의 감성이 담긴 이런 유니크 착장 세 벌 준비를 했거든요. 첫 번째 착장은 레이스와 트랙의 언밸런스한 조합으로 가져가 보실 수 있는 셋업이 되겠고 십이만 원대입니다.
음.
우리 혜란님 입으신 모습 워킹 만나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어, 이러고, 이러고 진짜 양양의 해변가를 걸어가면 누군가 말 걸 것 같아.
양양 가, 어, 어.
누가 말했어? 저기요?
<laughs>
근데 제일 예쁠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양양 가면은 요즘 진짜 핫걸들
저기요? 네.
어,
많잖아요.
어머.
정말 정말 딱 가려야 되는 부분만 가리고 오시거든요.
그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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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근데 여기는 많이 가렸는데 제일 섹시할 수 있고 제일 좀 멋스러울 수 있는 착장이라서 양양 가실 계획이 있다든지 뭐 강릉 혹은 아까 어디 간다
섹시해. 네.
뭐 어디 리조트 가시는 분들.
했잖아요. 어, 뭐 호주로 가시든 어딜 가셔도 놀러 가실 때 이렇게 한번 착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응.
첫 번째 착장이었고요. 두 번째 착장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디테일 챙겨드릴게요. 이이일육 번의 sleeveless 팬츠 셋업입니다. 위아래 세트가 십삼만 원대인데 오늘 라이브 특가 열한 시부터 구십 분 동안 십이만 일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단품으로도 각각 구매 가능한데 가격 너무 좋습니다. sleeveless 삼만 구천 원대, 트랙 팬츠는 팔만 육천 원대가 되겠습니다. 아, 두 가지 컬러 화이트 블랙이 있는데 화이트 컬러 착용해서 보여드릴게요. 독보적인 스타일이라서 너무 예쁘다고 해주셨는데 이런 트랙을 제가 진짜 본 적이 없어요. 요즘 이천이십오 년이 이렇게 좀 우리가 흔히, 흔히 말하는 추리닝, 추리닝을 멋스럽게 입는 그런 좀 유행의 시즌이 와서 그게 또 트렌드가 돼서 되게 이지하게 입고 다니고 건강미 넘치게 내 몸에 좋은 거 챙겨 넣어주고 좋은 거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그 운동을 언제나 할 수 있는 운동복을 좀 일상처럼 입어내는 시즌이 왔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천이십오 년의 여름에는 이런 트랙 팬츠의 변화를 지켜보는 좀 재미가 있었어요. 예를 들면 이 트랙 라인이 리본으로 달린다든지 트랙 라인이 레이스로 들어가든지 이런 어, 트랙 팬츠도 트레이닝 셋업도 이렇게 좀 예쁘게 나오는구나 정도까지 좀 느꼈었는데 사실 이 레이스라는 원단을 전체로 넣어서 트랙을 넣은 건 저는 처음 봅니다. 아마 우리 고객님들도 그러실 것 같고 그래서 아마 독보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것 같거든요. 위아래 이렇게 sleeveless에 어, 밴딩이 있는 one size 제품입니다. 위아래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거고 처음 보여드렸던 대로 조금 내 민망하다 하시면은 자켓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sleeveless부터 보여드리면은 뭐 따로 끈길이 조절이 되거나 하는 디테일은 안 들어가 있는 암홀 라인도 넉넉하고 요 앞쪽 가슴 부분도 좀 넉넉하게 여유감이 있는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되고 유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